울밑에 선 봉선화. 인생이 다 골라가는 인생이지 뭐. 골라가는 인생. 골라가는 인생. 예. 참 어린 시절에 참 오두막집, 참 오두막집, 오두막집 저 10월에 오두막집 저다 짜잔. 에이, 강아지가 그 밖으로까지 다니던 시절 참 눈이 펑펑 오고, 참 펑펑 오고, 참 그 시절 참 젖동냥 해러 또 다니고 젖동냥도 많이 다녔죠. 여름 되면은 먹을 게 없어가지고 아이고 젖동냥 하러 다니고, 아 장터부로 나무 키우시고 아버님은 꼭대 질러가지고, 아, 옛날에 잠자리 잡아가지고 꼬리에다가 이렇게 실려고 이 놀이 많이 했는데 동심의 세계로 한번 빠져봅니다. 에이, 옛날에 참 동심의 세계. 곰치가, 곰이 곰치를 딱 우산 쓰고 있어. 여름이 오면 딱 이 곰치가 좀, 곰치 말고 또 <clears throat> 커다란 그 잎이 있는데 그 무슨 잎이야 그 우엉 잎인가 무슨 잎으로 딱 우산 만들어가 쓰고 다니지. 우엉 만들어가 딱 쓰고 다녔지. 딱. 참 8월달 되면 딱 원더방에 올라가서 탁 놀다가 개구리 잡아가지고 개구리 장난도 하고, 에 원두막이 그립다 그때 당시. 아, 에이, 뭐 8월달 먹을 게 없어가지고 감자 맨날 먹는 게 감자밥, 꼬리에 감자, 감자밥, 아, 감자밥, 밥. 에, 이제 겨울이 왔어. 이제 스키가 뭐 있었어. 계단짝 스케이트. 이것도 철사로 납작하게 만들어가지고 나무에다가 이렇게 이어붙여서 참, 날이 없었으니까 뭐 철사로다가 이렇게 꼬부려 붙여가지고 이게 못 지려가지고 딱 해서 요게 만들어진 다음에 요거 만들어졌지. 예, 겨울에. 시간은 금이다. 그렇지, 시간은 금이지. 예. 아, 휘사 새님 소문 너무너무 아름다워. 분필가루 먹고 사는 인생. 그게 뭐 지금 생각하면 안 좋지 이게. 참. 분필가루. 아, 청춘열차. 뒷동산 올라가자 열차 한번 옛날에 열차 가는 거 보고서 이야, 열차 한번 타, 저 열차 한번 타고 싶다. 청춘열차. 청춘열차 참 못타고 청춘 시절 꿈을 딱 이렇게 펼쳐보려고 그랬는데, 결국은 인생은 막 극단에 빠지는 거야. 막 서쪽궁 서쪽궁. 우순 없이 볼 수 없는 쇠박사 극단. 날이면 날마다 찾아오는 가설극단. 가지고 기대하시라. 가설극단에 많이 빠졌죠. 가설극단. 가설극단. 홍도야 울지 마라. 가설극단. 홍도야 울지 마라. 참 3년 차가지고 참 에이, 마을까지 와가지고 가설극단. 또 이제 뭐 예배당 또 가는 사람도 있고, 설같이 예배당 가서 참 그때 뭐 크리스마스 때 되면 좀 뭐 좀 거기다 먹었지. 그 뭐 이제 백제 여인 하면 왕건 그 탑, 거기 한번 가봤는데 참 탑이 웅장한 멋있더구만. 백제 여인은 어떻게 생겼을까 과연. 백제 여왕. 꿈을 꿨지, 꿈을. 예. 원앙처럼 살고 싶은데 아름다운 거야.
원앙 같은 인생 있자면 얼마나 좋아요. 뭐 이제 뭐 결국 뭐 인생도 빵꾸고 사랑도 빵꾸고 해바라기 사랑, 사랑하리 해바라기. 아, 이런 게 꿈이지. 인생은 이런 게 꿈이야. 결국 이제 뭐 송도의 명기 명월이가 온다. 이야, 뭐 재밌게 사는 거지. 휴. 아, 그래서 명월이 서커스상. 딱 그래서 이건 담배도 피워보고 월매와 매와 월매, 월매를 생각하면서 딱 담배도 한번 피워보고 인생이 뭐 전쟁 선포만. 그래도 월매가 좋다는데 뭐 월매를 사랑해야지. 뭐 월매를 사랑하려면 삼돌이로 사랑하시고 뭐 돈이 있어야지 뭐 사랑을 해야지. 돈도 없는데 월매화가 좋지. 그러다가 이제 뭐 10월 되면 뭐 쓸쓸한 거지. 인생이 다 쓸쓸한 거야. 마지막 밤 다. 그 인생이 뭐 별거야. 에이. 골로 간단 말이야. 골로. 결국 혼자 가게 돼 있어. 에이. 아, 목수가 최고 좋아하는 거. 나비장 사랑. 나비장 사랑. 나비장 사랑. 이 나비장 맞추면 하여튼 한번 맞춰놓으면 이거 해체하려면 이거 다 파손이 돼버려, 파손이. 그러니까 한번 맞춰놓으면 끝이요. 그래서 이 기둥도 보면은 이제 썩은 기둥도 이렇게 나비장으로 이렇게 네 기퉁이 맞추는데, 이 썩었을 때 이제 드잡이 공법을 해서 이렇게 해서 이거 맞추는 거거든요. 맞추고. 이 관도 한번 맞춰놓으면 끝이요, 끝. 예. 다시 원상태를 쓸 수가 없어요. 이게 파손이 되니까. 그래서 나비장이 딱 좋다는 거예요. 나비장 사랑. 나비로 환생해라 이거야.
결국 인생은 돌고 돌고 또 뭐 환생해서 집도 오두막집을 짓까 뭔 집을 짓까. 보통 9월, 10월 달에 가을에 딱 치면 이제 뭐 웃방, 아랫방, 뭐 여기 이게 세 칸짜리는 뭐 부엌 해가지고 부엌이 옛날 추녀 밑에 뭐 이렇게 딱 있었지 뭐. 근데 이제 요거는 좀 넓은 거네. 여기다 이제 뭐 낭구라 그랬지. 낭구 딱 집어넣고 이 부엌이 좀 넓은 거야. 칸 반짜리야. 딱. 그래도 초가 상간. 예, 딱 아담하지, 아담해. 딱 이렇게 짓고 딱 사는 거야. 참, 이 장면은 참, 이 장면 보고 구독 많이 해주세요. 구독. 이 개가 엄청나게 영양개예요. 밖으로 가지고 다니죠. 밖으로 가지고. 얼마나 영양인지 몰라. 구독 눌러주세요. 구독, 좋아요, 구독.